뭐야, 하면 돼?
음.
십 년 후에 나에게, 음, 십 년 후, 어, 서른두 살이네. 어, 한창 좋을 나이군. <laughs> 대학교 때 내가 좀 많이 놀아서 어떤 인생을 보내고 있을지 정말 궁금하구나. 어, 지금 내 얼굴이 빨간 건 날씨가 추운 탓이니 <laughs> 이해해 주길 바래. 어, 난 이과에 와서 뭐 재밌게 지내고 뭐 잘 지낸 것 같아, 대학생활은. 아마 그때쯤 지금을 회상한다면 즐거운 추억으로 남아있지 않을까. 아이씨, 오그라드네.
오그라든다는 게 오그라든다.
어, 아이, 존나 시끄러워. 아이, 십이 년 뒤에도 너랑 같이 만날 생각을 하니까 현기증이 난다고 지금.
십 년, 십 년,
엉하고 놀지 마. 삼십, 십 년 뒤에는.
삼십 년 나와서 삼십 년.
<laughs> 아이씨, 엉 결혼도 못했을 거야, 정말. 난 결혼했겠지. <laughs> 엉 좀 약 올려줘.
다음 질문.
크크. 뭐야 이거? 수신자 익명? 아, 뭐라고 말해야 되지? 음, 그래, 어, 어, 벌써 삼 년이나 봤구나. 아, 이젠 지긋지긋할 때가 됐지. 아니, 애초에부터 지긋지긋했을지도. 첫 만남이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는구나. <laughs> 아유, 왜 자꾸 기침이 나와? 음, 내가 뭐, 어, 같이 지내면서 널 많이 심기에 불편하게 한 점이 많이 있었을 테지만, 항상, 어, 드러내놓고 욕하지 않다가 요새 좀 더 욕하는 것 같지만, <laughs> 어, 여튼 고맙고, 어, 앞으로도 잘 지냈으면 좋겠다. 군대 안 가니?
그래.
이 그지 같은 새끼야. <laughs> 어, 다음, 다음. 어, 음, 아, 그래. 어, 난 널 처음 봤을 때 졸라 너가 싫었어. 뭔가 생리적인 혐오감일까? 나랑은 너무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했었지. 음, 근데, 어, 지내다 보니까, 아, 좋은 애더라고. 음, 그래서 여튼 내 대학 생활에 정말 널 만난 게 정말 좀 행운이었던 것 같아. 내가 뭐 이렇게 좀 밝아지고 이런데 너의 도움을 많이 받았달까? 여튼 여러모로 고맙고, 어, 뭐 아까 십 년 뒤에 드립도 있었는데 십 년 뒤에도 뭐 잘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다. 다음. 아, 아, 나 좀 까지 마. 졸라 <laughs> 스트레스 받아. 죽- 아, 내가 밤에 밥을 먹어서 소화가 안 되고 지금 잠을 못 자겠어, 밤에. 어, 농담이고 여튼 어, 여튼 친해져서 되게 좋고 어, 어, 아, 아 여튼 까지 말고 <laughs> 친하게 지냅시다. 좀 어, 원만한 인간관계. 네, 끝. 음, 아씨, 얼굴 왜 이렇게 빨개져. 음, 천만 원이 생긴다면, 아, 아이 요즘 요즘 세상에 천만 원이 큰 돈이냐? 좀 크게 한 이십억 적어놔야지. 천만 원이면 닭이 천 마리. 닭이 천 마리면 삼 년밖에 못 먹잖아. 아유, 여튼 천만 원이 생긴다면 음, 먼저 어, 한 이백만 원? 이백만 원 딱 떼가지고 어, 친구들하고 존나 먹고 놀아야지. 친한 친구들 이제 불러서 파티하고 나머지 팔백만 원으론 어, 글쎄, 나도 그냥 여행이 가고 싶나? 역시 기차 끊고 막 그냥 진짜 럭셔리하게라도 아니면 뭐 그냥 하긴 돈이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. 다 뭐 돈보다는 어떤 사람이랑 같이 하냐가 제일 중요하지. 뭐 그냥 친구들하고 즐겁게 노는 데 썼으면 좋겠네 난. 다시 일 학년이 된다면 아 다시 일 학년이 된다면 어 좀 더 나도 과 활동을 좀 열심히, 아니 열심히 했나? 아, 여튼 그럼 동아리를 해- 아니야. 아 여튼 친해지지 못한 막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나도 뭐 특히 선배님들 뭐 이런 사람들하고도 친해지고 특히 일 학년 때 너무 좀 아싸처럼 굴었어. 아 그게 제일 후회스러운데 일 학년 때 뭔가 좀 더 사람들하고 친하게 지냈으면 지금 좀 더 다른 모습일 수도 있겠다 뭐 싶기도 하고 지나치게 친하다 싶은 애들도 있지만 뭐 패스. 구구단을 외우시오.
크게.
<clears throat> 뭐야 이거 이런 거 해야 돼?
음.
일은 이, 이, 사, 삼은 육, 이, 사, 팔, 이, 오, 십이, 육, 십이, 이, 칠에 십사, 이, 팔에 십육, 이, 구, 십팔, 삼, 일은 삼, 삼, 이, 육, 삼, 삼, 구, 삼, 사, 십이, 삼, 오, 십오, 삼, 육, 십팔, 삼, 칠에 이십일, 삼, 팔에 이십사, 삼, 구, 이십칠, 어, 사, 일은 사, 사, 이, 팔, 사, 삼, 십이, 사, 사, 십육, 사, 오, 이십, 사, 육에 이십사, 사, 칠에 이십팔, 사, 구, 삼십육.
다 외워야 돼?
빨리 해.
오 일은 오, 이십, 오 삼십, 오 사 이십, 오 이십오, 오 육에 삼십, 오 칠에 삼십오, 오 팔에 사십, 오 구 사십오, 육 일은 육, 육 이십이, 육 삼십팔, 육 사십, 이십사, 육 오 삼십, 육 육에 삼십육, 육 칠에 사십이, 육 팔에 사십팔, 육 구 오십사, 칠 일은 칠, 칠 이 십사, 칠 삼 이십일, 칠 사 이십팔, 칠 오 삼십오, 칠 육 사십이, 칠 칠 사십구, 칠 팔에 오십육, 칠 구 육십삼, 팔 일은 팔, 팔 이 십육, 팔 삼 이십사, 팔 오 사십, 팔 육 사십팔, 팔 칠에 오십육, 팔 팔에 육십사, 팔 구 칠십이, 구 일은 구, 구 이십팔, 구 삼 이십칠, 구 사 삼십육, 구 오 사십오, 구 육 오십사, 구 칠 육십삼, 구 팔 칠십이, 구 구 팔십일. 아, 뭐야 이거? 아, 군바리에게. 아, 음, 밥은 먹고 다니냐? <laughs> 어, 요번에 어, 연평도에 폭격이 이뤄진 것 다들 알고 있겠지? 어, 너희가 국방의 의무를 다하느라 수고가 많구나. 항상 너희를 보면서 난 군대를 늦게 가길 잘했다고 생각하지 <laughs> 않고 여튼 어 특히 막 어, 시오? 시오나 뭐 승희 이런 애들은 뭐 너무 빨리 가가지고 우리랑 잘 많이 놀지도 못한 것 같은데 빨리 나와서 애들하고 다시 얼굴 보고 했으면 좋겠고, 구이랑 수환이 형 같은 경우는 최근에 제일 최근에 갔는데 잘 적응하고 있을지 뭐 궁금하고, 뭐 여튼 다들 이번에 좀 뭔가 대외적으로 위험한 일이 있었지만 다들 몸 건강히 지내고 잘 나왔으면 좋겠네. 아우. <laughs> 어, <laughs> 공팔 사랑합니다. <laughs> 아, 뻘쭘해 뭐야. 끝 끝. 아이.